네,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의 수익을 지켜드리는 수익 지킴이 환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이 동일스틸럭스 좀 빠르게 볼 건데요. 자, 동일스틸럭스가 지금 5거래일 동안 주가가 무려 35%나 이제 하락을 해주면서 이제 많은 분들의 걱정을 사고 있죠. 그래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세요. 이 구간에서 어떻게 도대체 대응을 해야 되냐, 이거 반등은 나올 수 있는 거냐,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제 영상에서 우리가 이 동일스틸럭스를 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이 본절에 나올 수 있고 아니면은 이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, 결국은 여러분들께서 이 동일스틸럭스를 매수하신 목적이 이 동일스틸럭스를 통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 거라는 기대감 때문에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우리가 동일스틸럭스를 마냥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어요. 이 종목만큼 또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종목은 또 많이 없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이 동일스틸럭스 이 매수를 어디서 해야 되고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도 오늘 제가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들 동일스틸럭스가 5거래일 동안 35%의 주가에 또 하락이 나오고 있지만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. 물만 잘 타신다면은 얼마든지 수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. 그리고 이 동일스틸럭스가 단기간에 정말 많이 올랐어요. 네, 무려 400% 가까이 오른 그런 종목이지 않습니까? 네, 그렇기 때문에 많이 올랐기 때문에 더 상승하기 위해서는 이 추가적인 조정은 반드시 필요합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동일스틸럭스 하락이 마무리가 될 쯤에 추가적인 매수와 그리고 <clears throat> 물타기 타점, 신규 타점 잘 잡는다면은 정말 이 대시세가 나오면서 우리가 엄청난 수익을 또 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거든요. 네. 그리고 저는 또 조만간 반등은 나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네, 왜 그러냐면은 주가가 이렇게 하락하고 있는 와중에 외인들은 이 97,000주를 오늘 또 새로 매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조만간 이 반등은 나올 테지만, 네, 이 반등을 통해서 우리가 이 전고점을 돌파할 거라는 그러한 기대감까지는 우리가 너무 가질 필요는 없다. 전 일단은 이 동일스틸럭스 차트를 보게 되면 이걸 예상하고 있어요. 네. 지금 이 동일스틸럭스가 지금 임펄스의 1파, 2파, 이 3파, 이제 4파 이제 조정 중에 있거든요. 그래서 이 4파 조정에서 이제 A, B, C 이런 파동으로 갈 것으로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. 아마 이렇게 갈 거예요. 그래서 이 B파로, B파 상승을 향해서 가고 이제 조만간 갈 거라 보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하지만 지금 이 구간에 도달했다고 해서 우리는 매수로 대응하지 않을 거예요. 여기서 이 저점을 뚫는 이 추가적인 하락이 더 나올 때 우리는 그때 이 신규로 이제 매수를 진입할 예정입니다. 일단 여러분들 이 동일스틸럭스가 결국에는 어디까지 빠질지 이제 또 그게 궁금하시잖아요. 네, 잠깐 또 살펴보자면 자, 우리가 또 이제 트레이딩뷰에서 이제 피보나치로 지금 보게 되면은 지금 현재 주가가 0.618 구간에 위치해 있는 모습 보여줄 수 있죠. 보통 0.618이랑 0.382 이 구간에서 반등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. 네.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지금 외인들의 매수세가 다시금 들어온 겁니다. 다만 이 매수세는 이 페이크 확률이 높아요. 네, 어마무시한 또 매수량이 들어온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반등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을 대비해야 된다. 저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A, B, C 조정 패턴이 4파 조정 패턴이 나오면서 이제 5파 상승으로 다시 이어지는 이런 지금 패턴을 예상하고 있어요. 이렇게 상승할 때 전고점은 무조건적으로 넘어줄 겁니다. 네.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또 여러분께서 다 아시잖아요. 또 주가가 상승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제 <clears throat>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죠. 일직선으로 쭉 올라가기만 한 종목은 없어요. 무조건 조정 패턴을 거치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하죠. 네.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이 주가를, 이러한 이제 종목들의 주가를 이끄는 주체가 바로 외인들과 기관들이 아니겠습니까? 네. 이 외인과 기관들은 이 주가를 끌어올리려면 결국에는 이 많은 물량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. 근데 이 많은 물량들을 가지고 있기에는 어느 정도의 한계치가 분명히 존재하죠. 그래서 이 개인들의 물량을 뺏어야 됩니다. 네. 그래서 이러한 굉장히 이제 변동성이 큰 이제 주가 형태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가 오히려 이 외인의 매매를, 외인의 수급을 따라가면요, 이제 상승할 때 매도하고 하락할 때 매수하는 이 스윙이라는 이 외인의 매매법을 통해서 우리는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다는 겁니다. 네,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방법들 제가 다 알려드릴 거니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그래서 우리는 매수 매도를 반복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면 되겠습니다. 또 요즘 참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시는데 왜 항상 올라갈 때 매도하고 떨어질 때 매수하래, 이런 말들이 좀 많이 듣고 있는데, 사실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는 저 사람 좀 이상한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어요. 하지만 저는 이 매일같이 이 시장의 흐름을 읽고 수없이 많은 차트와 이 숫자들 속에서 이 작은 신호 하나하나를 찾아내고 있습니다. 그게 결국에는 누군가에게는 이 기회로 작용이 되거든요. 우리가 흔히 지나치는 그 순간들이 또 조금만 다르게 바라보면 그 안에 분명히 길이 있어요. 네, 그 길을 따라가면은 결국에는 우리가 이 수익을 볼 수 있는 겁니다. 네. 이러한 또 변동폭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같은 패턴을 반복하기 마련이죠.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받고 상승하고 조정받는 이 올라가는 다시 올라가는 이 익숙한 흐름 속에서 저는 늘 이 고점과 이 저점을 기다리고 있어요. 네. 그리고 그 순간을 여러분들과 함께 하면서 수익을 같이 함께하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강합니다. 자, 남들이 한 곳에서 그냥 매수해서 쭉 가지고 있기보다는 우리가 이거를 매수 매도를 반복하다 보면은 남들이 이제 10%에서 15% 수익으로 만족할 때 우리는 그 이상 뭐 4배 이상 뭐 7배 뭐 10배도 가능하다 이겁니다.
그게 가능한 이유는요, 제가 그 신호를 매일같이 이제 느끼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. 하루에 두세 시간 정도 자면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왜냐면 두세 시간밖에 못 자는 이유는 간단합니다. 새벽에 미장이 열리기 때문에 정말 주의 깊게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미장대가 정말 중요합니다. 네, 이 국장에 영향이 갈 만한 소식들이 또 굉장히 또 많이 있기 때문이죠. 하지만 또 방송을 놓쳤어요. 그 타점을 못 봤어요. 이런 이야기들을 이제 들을 때마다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결심했습니다. 이제는 여러분들이 기다릴 필요 없게 제가 먼저 다가가기로 했어요. 이 중요한 매수매도 타점들, 그동안에는 이 구독자방에서 이제 말씀드렸지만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 손 안으로 직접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내드릴 거냐? 네, 여기 전화번호로 010-2265-9277 동일스틸럭스의 동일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을 이 구독자분이라고 제가 저장을 해서 이 단체 문자로 발송해 드릴 겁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이 충분한 수익 실현하시면 되시고요. 또 그것뿐만 아니라 또 그날 좋아 보이는 종목들이 있잖아요. 자, 오늘만 봐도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. 장 시작 전에 이러한 종목들의 매수 매도 타점들까지 제가 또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네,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거를 또 못 믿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보여드리자면은 8월 26일에 이 동일스틸럭스 매수 타점이 나왔었습니다. 매수가 지금 즉시, 이유는 확실하게 바닥 체크가 되었고 우리가 또 기대해 볼 만한 타점입니다. 매도 시점은 제가 또 고점 신호 나오면 즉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제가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렸고요. 자, 우리가 8월 26일이 언제인지 한번 살펴보실까요? 네, 바로 이때입니다. 네, 이제 옆으로 추가적인 하락이 없고 횡보하고 있을 때 저는 이 구간에서 무조건 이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을 했어요. 네. 왜냐면 이렇게 길게 길진 않지만은 며칠간에 이러한 또 이 도지 캔들을 만들면서 옆으로 횡보하고 있다는 것은 이 방향성이 터지겠다는 얘기죠. 이 조선업이 좋게 흘러가고 있는 와중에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 기자재주 동일스틸럭스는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그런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정확한 매수 타점을 드렸고, 그래서 주가는 되게 많이 올랐죠. 네, 그래서 저희는 이 구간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동일스틸럭스의 새로운 매수 타점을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. 그래서 저와 함께 이 동일스틸럭스 통해서 매수 매도 타점들 극대화하면서 수익 극대화하고 싶으신 분들, 네, 위에 전화번호로 010-2265-9277, 네, 동일스틸럭스의 동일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께 단체 문자로 매수 매도 타점들 발송해 드리겠습니다.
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또 여러분들을 위한, 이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제 혜택이 있어요. 또 잠깐 살펴보시자면 그 영상 하단 링크에 또 이제 구독자 이벤트 참여 여기 눌러주시면은 환프로의 구독자를 위한 이 무료 혜택이 있어요. 네. 이 텔레그램 방 입장, 그리고 급등주 문자 받기, 급등주 검색식, 주력주 받기 다 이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. 네. 일단은 저희가 종목을 추천하는데 승률이 90% 이상 유지 중이고요. 또 장기간 끌고 갈 종목들 이 500% 이상 상승 적중 이력이 정말 다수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이 모든 이제 무료 서비스를 자, 이 중복 선택 가능하십니다. 네. 그래서 이거 한번 잘 이제 주의 깊게 살펴보셔서 여러분들이 정말 필요하신 거, 네, 무료로 받아가시면 되시겠고요. 이거를 받아가시려면요, 성함과 이제 연락처 기재해 주시면 되시고, 이 모든 게 다 저희가 또 개인정보 보호법에 따라서 이걸 지키고 있기 때문에 절대로 무단으로 배포하지 않습니다. 개인정보 보호법이 어마무시한 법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 개미들의 주식노트 채널에서 시청하신 종목명을 적어주세요. 네, 추가적으로 원하시는 종목명 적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반영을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거를 제가 다 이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께서 네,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그래서 많은 분들이 또 물어보세요. 왜 이렇게 좋은 일을 하냐, 손해보는 거 없냐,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<clears throat> 제가 어릴 때부터 나서는 거를 좋아했고, 그러다 보니까 이 누군가를 도와주는 일을 정말 하고 싶었어요. 그런 일에도 익숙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저는 이 어려운 사람들을 도울 때마다 정말 이제 그것만큼 이제 보람차고 또 뿌듯한 게 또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이 대학생 때부터 본격적으로 이런 분들을 돕는 네, 그러한 일들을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. 네, 그때 정말 느낀 게 많아요. 우리나라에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이 많았구나라는 거를 느꼈고, 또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이 웃음을 잃지 않고 이 긍정적으로 살아가는 이 많은 분들을 보면서 정말 많은 거를 제가 또 깨달았습니다. 네, 그래서 제가 돈을 많이 벌게 된다면 이러한 사람들을 도울 수 있는 이 사회에 이바지하는 사람이 정말 되고 싶었어요. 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주식을 통해서 돈을 벌게 되고 나서부터 여러분들께 이 매수매도 타점들 알려드리는 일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제가 또 수익을 볼 때마다 지금 기부도 네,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하고 있고요.
또 여러분들 또 혼자 매매하기는 또 많이 힘들죠. 자, 혼자 매매하시다가 이 40% 이상 이 손해를 보는 경우에 정말 제정신이 아니죠. 저도 겪어왔었고 이 많은 분들이 다 겪어왔을 겁니다. 그래서 또 주식은 혼자 하기가 힘들 수밖에 없어요. 반드시 누군가 알려주는 이 선생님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그러한 이 수익을 안겨드리는 선생님이 되어드릴게요. 여러분들이 너무 이제 <clears throat> 급작스럽게 뭐 올라간다고 해서 무작정 매수하고 <clears throat> 하락한다고 해서 매도하고 이러한 이제 너무 급작스러운 매매가 나오지 않도록 이 멘탈도 잡아드릴 겁니다. 네. 그래서 멘탈 케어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 저와 같이 으쌰으쌰 하면서 이 수익을 극대화하면 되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<clears throat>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 또 경기가 많이 어렵잖아요. 네, 지금 강남만 가도 상가에 공실이 많죠. 그래서 아마 이 자영업자분들 굉장히 많이 힘드실 겁니다. 인건비는 올라가고, 네, 물가도 올라가고, 또 이러한 상황에 또 요즘에 또 듣기로는 이제 임대료도 올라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그래서 이 자영업자분들이 정말 살아남기 힘든 그러한 상황이죠. 네. 그래서 제가 다 이 자영업자분들 마음 공감하고 있어요. 왜냐면 저도 자영업을 했었고 이 코로나 시기 때 술집을 운영하다가 크게 당했습니다. 네, 그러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자영업자분들 도와드리고 싶고, 또 실제로 저희 구독자방과 매수매도 타점들 받아가시는 분들 중에서 자영업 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세요. 여기서 이 수익 챙겨가시면서 이 자영업으로 이제 손실봤던 금액들을 메꿔 가시는 거 보니까 아우, 네, 그거만큼 뿌듯한 게 또 없더라고요. 네. 아무튼 제가 이렇게 좋은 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또 <clears throat> 이 자영업자 분들 같이 간절하신 분들 많을 거잖아요. 네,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여기 전화번호로 010-2265-9277로 동일스틸럭스의 동일이라고 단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. 네, 또 앞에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게 다 제가 또 무료로 제공을 하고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이 매수매도 타점들 반복하시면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아시겠죠? 네, 여러분들 오늘 이 동일스틸럭스 분석 영상 오늘 이걸로 마치겠고요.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으로 작용이 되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상 환프로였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